오늘 그 이재명 대통령이요 아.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들을 향해서 국회를 존중하라고 음.
네.
아주 따끔한 경고를 날렸어요.
와.
마치 누구 들으라는 듯.
어. <laughs> 것 같아.
어, 아니, 그러니까 마치 뭐 모르겠어요 나는 누구를 향해서 한 발언인지 모르겠는데 마치 누구 들으라는 듯 아주 따끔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어. 네네네. 예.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국회와의 관계에서 어, 지금 약간의 네, 뭐랄까 오해랄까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주권 국가죠. 어, 이 나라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외형적으로 높은 자리, 높은 권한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임명된 권력은 선출 권력을 존중해야 합니다. 국회는 국민으로부터 직접 권력을 위임받은 기관이어서 우리 국무위원들께서 국회에 가시면 그 직접 선출된 권력에 대해서 존중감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그게 개인적으로 좋든 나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국가의 기본적 질서에 관한 문제니까 최대한 국회 존중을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것도 다 전달됐을 거 아니야.
대단하시네. 어, 그럼요.
국무위원들 앉혀놓고 원래 윤석열은 싸우라 그랬어요.
네.
야, 그 윤석열 혹시 있습니까? 윤석열은 심지어 국무위원들한테 아 좀 가서 싸워 그랬거든.
어. 움츠러들지 말고 싸워라.
<laughs> 격투기도 아니고.
야. 뭐야 진짜.
이렇게 했단 말이야.
예.